가공인입선에 대한 설명입니다. 연접 인입선도 같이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선의 굵기는 저압인 경우 2.6mm죠. 고압인 경우 5mm 이상입니다. 저압인 경우 경간이 15m 이하인 경우 2mm도 가능합니다. 2mm 이상도. 지표상 높이인데 도로 횡단 시 저압인 경우 5m입니다. 고압인 경우 6m입니다. 이제 5m가 시험에 많이 났죠. 횡단보도교 횡단 시 저압인 경우 3m입니다. 고압인 경우 위험 표시를 한다. 위험 표시를 할 경우 몇 미터냐 이렇게 잘 물어보니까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3.5m입니다. 연접인입선 분기점으로부터 몇 미터 이내에 됩니까? 100m 이내. 도로를 횡단할 경우 도로 폭이 5m를 넘지 말 것. 옥내를 관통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정리하시기 바랍니다.